Holy shit, the fucking man.
어? 어? 이거는 내 작전에 없었던 일인데? 칼리 컷?
아, 캠 부셔야 되는데 저거.
오지마. 오지마. 아, 뭐 여기서 조져야지. 저기 바리게이트 뚫렸어. 주방 앞쪽에. Wow. Heal 좀 받아야겠다.
아, 패치했지 마차 참.
응, 맞아.
풀피면 힐 못 받지 이제.
그래서 내가 받아야지. 휴스.
와, 오케이, 알았대, 퓨즈?
1층 슬래지. 그래서 1층 삥 뭐야? 사이트 삥?
drop할 생각인가 본데?
와, 미쳤네.
안 본다.
Drop했다. 계단 drop.
뒤쪽 조심해라.
도깨비 컷.
먹고.
한 명 더 drop. 한 명 컷. Nice.
먹어.
뭐야, 누가 부신 거 아니야?
근데 그 뭐 부술 수 없잖아. 저거 강화벽에 대도면. Nice. 들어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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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야 돼. 너가 아이고야. 아, 오! 야, 근데 이거 씨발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구멍이. 어?
어.
<gasps> 우와.
와, 와, 미쳤다.
이게 되네.
저걸 하네.
Nice.
오.
리전 지나갔다. 어이구야, 안 지나갔네. 피가 없네, 나 이제. 좆됐다.
에이스 문 열어야 되는데.
나 열어야 돼. 그니까, 너에게 이걸 맡길게. 트위치야. 트위치야, 이걸 가져가. 아. 외벽 열어주면 되잖아.
응.
됐는데.
스모크 라스트 이쪽.
오.
이쪽 북극이었어.
씨발.
어, 정문 왔는데? 아무도 안 보네. 오케이, good.
와, 벽 뚫렸네.
네?
깜짝 놀래라, 야, 야.
드랍했네? 어?
어, 뭐야. 아, 아. 한 명 부상인데, 저거.
살리고 있다. 오, 뭐야?
Shit, fucking yeah! 이거거든!
오. 왜?
너무 잘했어. 1대1 교환했어.
이거지. 핵이야?
와, 핵인 듯? 개새끼가. <laughs> 선을 넘어. 이거 왜 계속 나한테 당하지? 도대체 섬광 삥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 거야, 이것들. 아, 계속 튀어나오네? 칼리 때문에.
어, 근접 공격했네.
와, 오릭스 컷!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릭스 말하는 거야?
아니?
오릭스 말고 한 명 더 있다는 거 아니야?
계단에도 한 명 더 있어. 그 연막하고 하면은 될지도?
아니, 인질 쪽을 보고 있으면 또 안 돼, 이게 전략. 서로 까주네, 고맙게.
아직 트랩도 안 본다.
아자미 컷.
인질 가져올게.
응?
트랩도 돌아.
아!
오.